안녕하십니까, 부동산티비 호야입니다. 오늘은 구미시 봉곡동에 위치한 올 리모델링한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당 건물은 전호실 만실로 매도하는 건물이며 바로 옆에 다봉산이 있어 산책하기 좋고 물 맑고 공기 좋은 동네입니다. 당 건물 동 팔 미터, 북 육 미터 도로 코너 위치 건물이며 대구 지방법원 구미시 법원이 구백 미터에 위치하고 북구미 아이씨와의 거리가 일 점 칠 킬로미터 이내에 있고 대구대학교와의 거리가 이 점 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여 공실이 잘 나오지 않는 건물입니다. 건물 현황입니다. 대지 면적 구십 점 일 평, 건물 면적 백육십오 점 오 평, 준공일자 이천칠 년 칠월 이십칠일, 주차대수는 아홉 대고요. 도로는 북 팔 미터, 동 팔 미터 코너 접해 있습니다. 건물 구조입니다. 원룸 세 가구, 미니 투룸 세 가구, 투룸 네 가구, 쓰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. 일 층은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고요. 이 층은 원룸 한 가구, 미니 투룸 한 가구, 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원룸 한 가구, 미니 투룸 한 가구, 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. 사 층은 원룸 한 가구, 미니 투룸 한 가구, 쓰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총 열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매매 내역입니다. 매매 금액 구억 오천만원, 융자 이억 육천만원, 보증금 오억 구천팔백만원입니다. 인수가가 구천이백만원이고요. 현 월세가 삼백오십만원 나오는 건물이고 이자 공제 후 월 이백사십이만원 나오고 수익률이 삼십일 점 오 퍼센트 나오는 건물입니다. 현재 아파트 미분양이 많아지고 가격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시점에 수익형 원룸 건물로 월세도 받으면서 노후 준비도 되는 원룸 건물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. 또한 이자율이 상승하고 있는 시기에 수익률이 높은 원룸 건물에 투자도 하고 노후 생활에 도움도 되는 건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매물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